이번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전국 여론조사 결과가 엇갈리는 것은 트럼프에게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여론조사원들이 트럼프의 이천십육 년 승리를 예측하지 못한 이래로 많은 사람이 여론조사의 종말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선언은 잘못된 것입니다. 때문에 여론조사원들은 이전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결코 완전히 설명할 수 없는 한 가지는 무응답 편향입니다. 세금 감면, 대량 추방 등과 같은 트럼프의 정책을 좋아하지만 투표소의 사생활 밖에서는 그런 사실을 인정하기 부끄러워하는 유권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여론조사가 이천십육 년 여론조사에 비해 더 정확해졌다고 믿지만 여전히 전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과소평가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지난 일곱 번이나 대중투표에서 승리했다는 사실은 트럼프에게 불리할 수도 있으나 대통령 당선을 위해선 선거인단만이 중요하며 여기서 공화당은 구조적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해리스는 대통령에 취임하려면 전국 여론조사에서 적어도 상당한 차이로 앞서야 하는데 그녀는 이 시점에서는 거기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펜실베이니아입니다. 이 주에서는 상당한 경쟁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펜실베이니아는 십구 개의 선거인단을 확보했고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에 이를 공화당이 승리한 주인 빨간색으로 바꿀 때까지 민주당이 꾸준히 승리한 주인 블루 월의 일부였습니다. 해리스는 이천십육 년 힐러리 클린턴이 블루월 주에 대한 무관심을 바로잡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해리스 부통령은 해당 주의 인기 있는 주지사인 조시 샤피로를 러닝메이트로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전략적 실수로 인해 그녀가 이번 선거에서 패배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트럼프 방식이 효과적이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와 그의 선거 캠프는 많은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 유권자의 상당수의 진심 어린 견해입니다. 따라서 그의 가장 구체적인 선거 공약은 불법 이민자들의 대량 추방입니다. 많은 미국인에게 불법 이민은 주요 문제로 들리고 트럼프의 말을 듣게 되면 매우 두려운 문제로 들립니다. 대량 추방이 우선적인 해결책처럼 들립니다. 카말라 해리스로부터 유권자들이 충분히 듣지 못한 것은 무엇이 심각한 문제인가라는 점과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에 대한 매력적인 답변입니다. 트럼프의 첫 임기의 오점과 혼란으로 인해 그가 두 번째 대통령으로 당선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은 논평가들이 근본적으로 착각한 것입니다. 그가 만들어낸 민주주의적 지형에서 도널드 트럼프는 객관적인 결과와 관계없이 승리를 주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예측이 틀리길 바랍니다. 트럼프의 당선은 우리나라에게도 그리 좋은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좋은 동영상을 올릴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